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든 가장 충격적인 헤드라인. 고작 열세 살 소년이 사는 집의 가격이 무려 십이억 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모두가 그 엄청난 액수에 경악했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충격은 그 가격표가 아니라 그 집이 십삼 세 아이에게 왜 그렇게 필연적으로 필요했는지에 대한 아이러니한 진실입니다. 별들의 숨겨진 진실을 조명하는 삼십육 K 스타 Spotlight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격표 뒤에 숨겨진 한 소년의 치열한 성공 방정식을 파헤치며 단지 숫자에 현혹되는 것이 아닌 그 안에 담긴 구조와 의도를 읽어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가수 황민호 군의 집값이 공개되었을 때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십이억에서 십이억 구천만 원으로 추정되는 사 층 규모의 단독주택. 이 문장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적이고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공개된 바에 따르면 그 안에는 전문가 수준의 연습실, 수십 벌의 무대 의상을 보관하는 전용 드레스룸, 그리고 형제가 함께 쓰는 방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이는 성공한 성인 가수의 화려한 생활을 연상시키지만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존재는 이제 막 청소년기에 접어든 열세 세의 소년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의 시선은 멈춰서 질문해야 합니다. 정말 충격적인 건 그 집의 화려한 가격일까요? 아니면 그 압도적인 가격을 스스로 감당해낼 수 있는 십삼 세의 어린 아티스트라는 사실일까요? 더 나아가 우리는 이 아이가 왜 그런 수준의 고급 주택을 필요로 했는지 그 숨겨진 이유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슬프게도 미디어와 대중은 대부분 첫 번째 질문, 즉 가격에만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십이억이라는 숫자는 사치, 성공 혹은 불가능에 가까운 부를 상징하며 대중은 곧바로 어떻게 가능하지? 혹은 어린 나이에 벌써 부자다 라는 피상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미디어는 정확한 매매가를 공개하는 대신 충격, 고급 주택, 사 층 집이라는 단어를 프레임으로 던지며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이 모든 소동 속에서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질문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 아이는 왜 그런 집을 소유해야만 했을까요? 황민호 군의 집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그가 부를 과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집이 그의 삶의 미션을 수행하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물리적 인프라였기 때문입니다.
그 집은 단순한 잠자는 곳이 아니라 하루 스물네 시간 음악에 몰입하며 연습을 소화할 수 있는 고도의 전문 작업실이었고, 소음 문제라는 한국 사회의 고질적인 제약 없이 장구와 춤을 마음껏 칠 수 있는 전용 훈련소였습니다. 십이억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십삼 세 트로트 스타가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필연적으로 선택해야만 했던 물리적 기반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가격에만 놀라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 숨겨진 이유와 구조, 즉, 그 아이가 성공하기 위해 어떤 환경을 구축했는지에 주목해야 비로소 이 십이억 원짜리 집의 진짜 가치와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의 시선은 늘 가격표에만 머물렀습니다. 미디어는 집값이 공개되자마자 비싼 집, 고급 주택이라는 자극적인 프레임을 던졌고, 대중은 그저 부자이거나 혹은 어떻게 저 나이에 가능했는지에만 반응하며 본질을 놓쳤습니다. 언론은 정확한 매매가 대신 충격적인 시세와 사층집이라는 단어로 상상력을 자극했을 뿐 그 아이의 삶에 숨겨진 이유와 구조에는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황민호 군의 집이 정말로 특별한 이유는 그가 부유해서가 아니라 그 집이 그의 삶과 꿈을 위해 필연적으로 필요했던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하루 이십사 시간 음악에 몰입하고 연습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고도의 작업실이었으며 층간소음의 제약 없이 장구를 치고 안무를 소화할 수 있는 전용 훈련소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질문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세 시간 이상 장구를 치고 노래와 안무를 강도 높게 연습해야 하는 전문 예능인이라면 어떤 공간이 필요할까요? 층간소음에 극도로 민감한 대한민국 아파트 환경에서 수련생이 꾸준히 연습을 지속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소년이 자신의 예술적 재능을 극대화하고 소음을 배출하는 전통악기까지 다뤄야 한다면 그 해답은 단독주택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십이억 원이라는 금액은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꿈을 향한 필연적인 선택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이 집은 단순히 부모의 선물이 아닙니다. 황민호 군의 끊임없는 훈련과 가족 전체의 전략이 합쳐진 결정체이며 삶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조적 기반이었습니다. 황민호 군이 사는 사 층짜리 단독주택은 겉보기엔 그저 고급 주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집은 그저 넓고 예쁜 집이 아니라 각 층마다 명확한 기능과 목적이 존재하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일 층은 가족이 함께하는 생활 공간인 거실과 주방, 이 층은 부모님의 휴식 공간이자 수십 벌의 무대 의상이 정리된 드레스룸, 삼 층은 형제가 함께 기숙하며 실력을 공유하는 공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 층은 노래, 장구, 안무까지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방음시설이 갖춰진 전용 연습실입니다. 이 집 전체는 주거 공간의 탈을 쓴 가족형 엔터테인먼트 기획사의 본거지입니다. 아버지는 매니저, 어머니는 스타일링 및 수입 관리, 형은 퍼포먼스 디렉터로서 민호군을 지도하며 이 모든 협업이 바로 이 집을 중심으로 설계되고 실행됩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이 집은 단지 비싼 집일까요? 아니면 가수 황민호의 성장을 위해 반드시 필요했던 고성능 하드웨어일까요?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결과는 바로 이 방음 연습실에서 축적된 수천 시간의 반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방음이 완벽한 공간, 의상을 관리하고 피드백을 주는 시스템, 밤늦게까지 함께하는 가족의 헌신, 이 모든 것이 이 집안에서 작동하는 통합적인 성장 인프라입니다. 많은 이들은 십이억 원이라는 결과만 보고 놀라지만 우리는 그 성공을 가능하게 만든 과정과 구조에 집중해야 합니다. 황민호 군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개인의 꿈과 가족 전체의 협업이 하나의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종합 시스템의 심장부입니다. 이 집은 사치의 증거가 아니라 성장을 가능하게 만든 전략적 증거인 셈입니다. 우리가 이 집값에 반응하는 대신 그 안에 담긴 의도와 시스템을 읽을 수 있다면 황민호 군의 성공이 결코 운이 아니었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볼 차례입니다. 당신의 꿈을 위해 이처럼 목적과 기능이 완벽하게 담긴 전략적 공간이 존재하고 있나요?